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 지금 꽃이 피고 있는데요. 꽃이 아주 귀엽습니다. 이 꽃 모습이 족두리를 닮았다고 해서 족두리풀입니다. 쥐방울 덩굴과의 식물입니다. 꽃이 잎 밑에서 땅에 바짝 붙어 있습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겉에서 꽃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식물은 벌과나비의 꽃가루 받이를 포기하고요. 개미가 꽃가루 받이를 해줍니다. 네, 하트 모양의 잎이 넓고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러나 독성이 있어서 나물로 식용하지 않습니다. 잎을 뜯어서 혀끝에 대보면 깜짝 놀랄 만큼 맵고 얼얼한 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장아찌 등으로 이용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요. 나물로 이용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약재로는 빈번히 쓰이는 아주 유용한 약초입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세신이라고 합니다. 뿌리를 주약재로 쓰고요. 맵고 따뜻한 성질의 약재입니다. 독성이 있습니다. 네, 약재로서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가늘고요. 매운맛이 나기 때문에 세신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 뿌리만 말려서 쓰기도 하고요. 또 잎과 뿌리를 같이 말려서 함께 쓰기도 합니다. 이 세신은 오장을 편하게 하고 눈이 밝아지는 약재입니다. 혈액순환 촉진작용이 있고요. 혈관을 확장시켜서 심장을 강하게 하는 강심작용이 있습니다. 관상동맥이 막혀서 일어나는 통증, 발작의 효과가 있는데요. 진하게 달인 물을 가슴에 분무를 해주면 오 분 이내로 통증이 멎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풍한습으로 인한 두통으로 머리가 흔들리고 사지의 모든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증상, 온몸이 저리고 아플 때 신경통, 근육통, 복통이 심할 때 효능이 있습니다. 중풍으로 인한 인사불성에 처방되는 약재입니다. 감기나 몸살로 열이 나고 기침이 나며 가래가 많고 애수, 천식 증상을 가라앉히는 데 쓰입니다. 네, 또한 이 세신은 폐와 신장에 작용하는 약재입니다. 폐와 관련된 코막힘, 콧물, 축농증을 완화하고요. 신장 기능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줍니다. 민간에서는 염증 치료제로 써왔습니다. 간염이나 만성기관지염, 후두염, 비염, 류머티스 관절염에 써온 약재입니다. 국소 마취작용과 진정작용이 뛰어나서 치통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이 세신 달인물로 양치를 하면 구내염이나 잇몸 염증을 제거하고요. 구강 내 구취 제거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약재용은 오월에서 칠월에 뿌리를 캐서 물에 씻지 말고 그늘에 말려 이용하는데요. 이유는 향이 없어지고 품질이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말린 약재와 가루낸 것을 일 회에 이 내지 삼 그램 정도를 달이거나 물에 타 먹습니다. 황기나 산수유와는 배 앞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세신을 과다 섭취 시는 마취 성분이 강해서 몸이 약한 사람은 기운이 빠질 수 있습니다. 오늘 족두리풀 세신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